안녕하십니까, 파깨비입니다. 이번 동영상에서는 로그가 어떻게 무리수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로그가 무리수라고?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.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상합니다. 어떤 구독자분이 질문을 주셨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문제를 이해해 봅시다. 로그가 무리수가 될 수 있는가? 여기서 C가 무리수가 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물으면 당연하게도 답이 그렇다가 될 것 같은데, 달리 생각하면 학생들이 금방 이해를 못하기도 합니다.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로그가 있으면 여기에 숫자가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. 그러면 이만큼이 C이고 곧 어떤 수의 지수이죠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바뀝니다. 로그가 그 뜻입니다. 즉 A를 B로 만드는 지수가 로그이고 그걸 C로 놓은 겁니다. 이제 생각해 봅시다. A 자리에 이를 놓고 B 자리에 오를 놓으면 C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? 이를 몇 번 제곱해야 오가 될까요? 이를 제곱하면 사, 이를 세제곱하면 팔이 되는데 그 사이에 오는 없습니다. 제곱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면 이를 오로 만드는 지수는 없을 것 같지요? 그런데 어떻게 이런 걸 모두 있다고 생각할까요? 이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, 충분히 그럴 수 있겠어 라고 느낌이 오도록 설명하는 것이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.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대단한 수학적 상상력이 필요한 문제가 아니에요. 이의 C제곱은 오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것은 이의 제곱은 사와 이의 세제곱은 팔 사이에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이건 그 사이에 있을 겁니다. 이제 이렇게 보면서 생각해 봅시다. 우리는 이의 이분의 오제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로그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것이 어떤 거냐? 지수 중심으로 생각해 보시죠. 이의 이분의 오제곱은 이것을 의미합니다. 즉 이를 오제곱하면 삼십이니까 이렇게 되죠. 삼십이의 제곱근은 이렇게 됩니다. 제곱해서 삼십이가 나오는 수를 찾는 겁니다. 이 값은 이 정도에 오겠습니다.
이 값이 원하던 값인 오보다 크니까 좀 더 값을 낮추어 잡아봅시다. 이의 삼분의 칠 제곱 정도로요. 이 값은 이렇게 되고요. 다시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세제곱해서 백이십팔이 나오는 수를 찾으면 됩니다. 물론 계산하기 까다롭겠지만 계산할 수 있겠죠. 세제곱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. 계산하면 이런 값이 나옵니다. 이 값은 이 정도쯤에 옵니다. 이제 다시 수의 직선, 즉 수직선을 가지고 생각해 봅시다. 수직선을 좀 더 확대해 볼까요? 여기서 여기로 접근한 것처럼 오를 향해서 계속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럴 것 같죠? 이렇게 다가갈수록 지수의 분모 분자, 즉 x와 y가 조정될 겁니다. 그만큼 이 숫자는 오에 가까워지는 거죠. 마지막에 남는 문제는 이겁니다. 오가 되는 x분의 y가 없으면 어떡하지? 아무리 해도 오에 다가가기는 하는데 정확히 오가 나오는 그런 분모 분자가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오가 되는 유리수 x분의 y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무리수는 있겠죠. 그 수를 u로 표시했습니다. 여기서 무리수 u는 분수로 표시되지 않으므로 실제로 이걸 지수로 계산해서 오가 나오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무리수가 있다고 하는 생각은 정의하는 것이죠. 그런데 실제로 충분히 쓸만하죠. 그래서 실제로 그런 수, 즉 무리수가 있다고 정의하는 겁니다. 수학은 대체로 이런 식으로 확장됩니다. 있을 만한 것을 있다고 하는 거죠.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로그는 거의 모든 실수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A와 B 자리에 웬만하면 어떤 수든 다 들어갈 수 있고 또 C도 웬만한 수가 다 될 수 있는 겁니다. 안 되는 경우는 밑수인 A가 음수라거나 일인 경우뿐입니다. A가 일인 경우에는 B가 일로 고정되어 버려서 C가 어떤 수든 될 수 있고 A가 음수가 되는 경우에는 삼분의 오 제곱과 같은 경우에 부호가 정해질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되면 로그 에이비가 숫자가 아니게 되죠. 그 외에는 로그 에이비가 어떤 수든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덕분에 이 논리를 이용해서 많은 계산을 편리하게 할 수 있죠. 이공계 논리학에서 로그가 자주 쓰이는 이유입니다.
지금까지 로그가 무리수일 수 있다는 점, 즉 어떤 수의 지수가 무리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 보았습니다. 제가 철학자의 수학 이야기라는 강연을 할 때 고등학생들이 이 대목에서 이해를 못하던 기억이 납니다. 이 동영상이 그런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